다음은 서울 송파구갑의 김웅 의원께서 질의해 주시겠습니다.
예, 선관위 사무총장 직무대행께 여쭤보겠습니다. 그 처장님, 최근 뉴스 나온 것 중에 살아있는 꽃게를 보여주고 난 다음에 사서 봤더니 봉투 안에는 다리가 떨어져 있는 죽은 꽃게가 들어있더라. 이 뉴스 본 적 있으시죠?
네, 저는 본 적 없습니다.
네, 그런 뉴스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 지금 선관위 모습하고 너무 닮은 것 같아요. 오늘 인사말을 보시면은 따끔한 질책을 무겁게 인식하겠다. 절체절명의 마음으로, 그리고 조사활동에 협조하겠다. 뭐 다시 태어난다는 각오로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자, 선관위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일 날 국민들 앞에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법적 근거가 있는 권익위 조사나 국회 국정조사, 수사기관의 수사는 성실히 받겠다. 이렇게 발표한 거 맞죠?
예.
이 말이 자, 감사원 감사 안 받으려고 궁여지책으로 내세운 겁니까? 아니면 정말로 자정 노력을 국민 앞에 약속하신 겁니까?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답변하세요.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둘 다 아닙니까? 좋습니다. 자, 근데 국민들의 이제 분노가 커지니까 갑자기 감사원에서 감사를 받겠다. 그것도 찔끔 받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실제로 권익위 조사가 시작되자 선관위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감사원 감사를 받기로 했으니까 권익위 조사는 못 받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기가 막힌 회피 스킬을 보이고 있는 거죠. 이럴 때는 권익위 조사 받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다가 감사원 조사 받으니까 권익위 조사는 안 받겠다. 자, 이게요, 법률적으로는 청약의 유인을 허위로 하는 이른바 불법 호객행위 같은 겁니다. 자, 그러면은 국회 조사는 성실히 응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피피티 좀 보여주십시오. 지금 선관위 문제 중에 지금 국민들이 가장 분노하고 있는 게 자녀들에 대한 부정 채용 의혹입니다. 자, 그래서 본 의원이 선관위 자녀 채용에 대한 전수조사 결과를 보내달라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한 답이 뭐냐면은요. 취합된 자료는 위원회 감사부서에 전달하였습니다. 입니다. 아니, 자료를 달라고 하니까 그 자료가 감사과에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게 이게 제정신입니까? 저기 저 처장님, 선관위에서 정치인들한테 자료 달라고 했을 때 자료 안 보내고 그 자료는 우리 사무실에 있습니다 라고 답을 하면 선관위가 아, 네, 그렇습니다 라고 넘어갑니까?
예.
앞으로 넘어가실 거죠, 선관위는?
아니, 자료를 달라고 했는데 그 자료는 감사과에 있습니다라고 지금 답을 했잖아요. 그럼 다른 기관도 똑같이 그렇게 해도 되는 거죠. 자, 선관위 지금 자료 달라고 저희가 요청을 했는데 정말 이 자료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가관입니다. 자, 이 주 전에 보내달라고 했던 걸 어젯밤 이십이 시에 보내기도 하고요. 그 내용이 정말 엉망입니다. 자, 해외 출장 내역 한번 볼까요? 블록체인 기술의 최신 성과와 도전이라는 출장 결과 보고서입니다. 차장님, 해외 출장 내역을 보겠다면 가장 중요한 게 뭐가 되겠습니까? 간 사람, 일시, 장소겠죠? 자, 장소, 달랑, 미국, 뉴욕입니다. 뉴욕 주입니까? 뉴욕 시티입니까? 뉴욕 주는요, 우리 지금 대한민국 남한 면적보다 훨씬 큽니다. 이렇게 저희한테 지료, 자료 보낼 거면요, 그냥 출장지 지구 이렇게 쓰세요. 그 출장 기간은 더 웃겨요. 자, 출장 기간을 아예 다 지워놨습니다. 몇 박 며칠인지 안 나와요. 아니, 출장 내역을 보내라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몇 박 며칠 어디에 갔는지가 안 나오면 이게 지금 자료 제출입니까? 이건 조롱하는 거죠. 국회를. 처장님,
예.
선관위에 이런 식으로 자료 나중에 보내면은 그거 받으실 거예요? 안 받으실 거죠? 정치자금 영수증 보내주는데 몇, 언제, 금액, 장소 다 지우고 보내보, 하는, 보내볼까요? 그럼 알아서 그거 판단하실 거예요? 자, 개요도 다 지워져 있습니다. 도대체 뭘 했는지, 왜 이걸 이렇게 공란으로 이렇게 열심히 지워서 보냈는지 모르겠는데요. 자, 일정에 대한 자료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지금 본 의원실의 선관위에서 보낸 출장 개요에 대한 내역입니다. 뭐가 보이십니까? 자유가 보이십니까? 선관위는 국회의원이 궁예로 보이세요? 무슨 관심법으로 제가 여기에서 몇 병 며칠 어디를 갔는지 그 제가 그냥 관심법으로 알아내야 됩니까?
이게 지금 말이 되는 겁니까? 이런 자료. 진짜 이게 지금 왔어요, 선관위에서. 저희가 시범 삼아 선관위의 정치자금 영수증 다 지워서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고발하지 마세요. 자, 위원장님. 네. 이게 지금 실제로 보내온 내용이고요. 국회에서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 제이 조에서는 안건 심의가 필요한 경우 국가기관의 서류 등의 자료 제출 요구를 하도록 하고 있고 이에 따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자료를 보낸 것은요, 사실상 제출을 거부한 것이고 제사 조 이 항을 위반한 것입니다. 여기에 따라서 이런 자료를 보내고 있는 선관위에 대해서는 우리 행안위 의결로 관련자 징계를 요구할 것을 정식으로 요청드리겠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 이 부분은 여야 간의 간사 협의를 거쳐서 어, 정하도록 하는데요. 처장님, 이건 좀 심한 거 아니에요?
예. 그 이 자료는 제가 오늘 처음 봤고요. 하여튼 이유야를 불문하고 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처음 봤죠? 어? 이거는, 이거는 국회를 선관위에서 모독하는 거예요.
앞으로 자료를 성실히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여간 이 부분은 여야 간의 협의를, 간사 간 협의를 거쳐서 어, 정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